요즘 우리가 이사야서를 읽고 있죠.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라고요?
여호와를
여호와를 신뢰하라입니다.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여호와를 신뢰하라.
여호와를 신뢰하라.
딱딱 안 맞네요. <laughs> 우리 다시 한번 합니다. 여호와를 신뢰하라. 여호와를 신뢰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항상 지켜주신다. 믿습니까?
아멘.
여호와를, 하나님을 신뢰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그날에 유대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이 노래가 어떤 노래냐면 승리의 찬가, 기쁨의 노래입니다. 언제 부르느냐? 그날에. 그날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In that day. 그날이 어떤 날이냐? 여호와 구원의 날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경우에서라도 우리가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아야 될 이유는 예수님 믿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는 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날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좀 생활 상황이 어렵게 되었다고 하더라도, 형편이 전보다 훨씬 더 힘들게 생겼어도, 예기치 않는 사고로 인해서 일어날 힘이 없고, 그래서 도무지 살아갈 소망과 용기가 아예 다 꺾여 사라진다 할지라도 그것이 다가 아닌 것입니다. 그날이 우리에게 있어 참고 믿음으로 견디다 보면 우리에게 정말 두 배의 기쁨으로 노래하는 그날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구원의 날인 것입니다. 여러분, 세계 많은 민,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이스라엘은요, 하나님의 구원의 날을 많이 경험한 민족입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했던 애굽으로부터 그들이 벗어나 해방을 맞이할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날이 있었기 때문이고, 또 앗수르 같은 주변의 강대국들에게 그렇게 침략을 당하면서도 적은 힘으로 버티며 저항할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이 작정하신 그날의 은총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옥과 같은 칠십 년의 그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되기까지 참고 견딜 수 있었던 것도 바로 하나님의 섭리의 그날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어, 그런 구원, 구원의 날이 있었고요. 또 은혜의, 은혜를 받았던 그날이 있었고요. 또 성령 충만한 가운데 은사를 체험한 또는 우리에게 장차 임하게 될 그날이 반드시 있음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주님의 그 작정하신 우리를 향한 그날이 있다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위로와 격려와 소망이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왜 힘들어합니까? 왜 우리가 작은 고통에도 그저 쉽게 절망하고 낙심하며 주저앉는 걸까요? 여러분, 왜 예수 믿는 성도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조차 그렇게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극단적인 그런 자살을 택하는 그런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것은요, 지금 내가 받고 있는, 내가 당하고 있는 이 모든 상황이, 이 모든 아픔들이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끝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 손으로 끝을 내는 겁니다. 도무지 앞으로 더 나빠지면 나빠졌지 좋아질 기미, 뭔가 변화되어질 만한 그런 조짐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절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요, 사람의 생각이고 사람의 한계일 뿐 하나님의 섭리의 때를 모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면 여러분 문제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요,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또 있는 것을 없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그 모든 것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섭리해 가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에 대한 믿음, 그 구원의 그날이 반드시 있다라고 믿는 사람에게는, 여러분, 그런 것을 믿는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사는 것입니다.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하는 고통이 칠흑같이 깊고 길다 할지라도 우리는 참고 견딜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성도들에게는 이 믿음, 그날에 대한 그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땅의 모든 것들은요, 다 끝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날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날에 어떤 사람들은 승리의 찬가를 부르지만 또 어떤 이들은 후회막급의 눈, 눈물로 노래 대신 고통의 그런 탄식, 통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 그날을 위해 참고 견디면서 그날을 위해 애쓰고 힘쓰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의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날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기쁨의 노래로 승리의 찬가를 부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그날의 승리의 찬가를 큰 소리로 노래할 사람이 누굽니까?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신다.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그러니까 주를 신뢰하는 사람이 바로 이 찬가를 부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뼈아픈 현실을 바라보는 게 아니고요, 병든 내 심령을 바라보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나의 이 죽음과 같은 그런 깊은 죄악의 수렁에서 끌어올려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위해 자신의 독생자 아들까지라도 아낌없이 내어주신 참 사랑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가 바로 이 승리의 찬가를 그날에 힘있게 부르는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분을 전적으로 신뢰하십시다.
아멘.
이렇게 여호와를 신뢰함으로 사는 성도들에게는 인생의 실패라는 것이 없습니다.
아멘.
실망하거나 실, 실족하는 일이 없고 또 불안이나 걱정, 염려 가지고 살아서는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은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들의 견고한 성읍이 되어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어, 본문 일 절 말씀 이어지는 것이 그날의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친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에게 견고한 성읍이 되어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모든 실패와 또 그 불행의 죄악으로부터 건져내어 그 품에 품으사 그 안에 살게 하시는 것, 그것이 견고한 성읍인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혹시 지금까지 한 번도 구원에 대한 그런 경험이 없어서 그래서 사는 것이 너무나 힘들기만 하고, 그래서 도무지 살 소망과 그런 기쁨 없이 하루하루 그냥 끌려다니듯이 그렇게 사시는 분 한 번도 없을 줄 알지만, 여러분 혹 있다면 말이죠. 그것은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하나님은요, 우리를 결코 그냥 놔두시는 분이 아니라 그 품에 안으시사 우리의 견고한 성읍이 되어 주심으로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에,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 그 가운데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많은 어려운 그런 환난과 고통을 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가운데 대표적인 사람이 욥이라는 사람이 있죠. 그가 동방의 의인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유를 알 수 없는 애매한 고통을 많이 받았습니다. 동방의 의인이라 칭할 만큼 그는 정말 순전하고 정직했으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모든 악에서 떠난 자로, 떠난 자로 하나님의 자랑이 되어졌습니다. 근데 어느 날 하루, 하루아침에 완전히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참혹한 그런 모습이 되어졌어요. 거룩, 아주 거부였다가 거지가 되어졌고 십남매를 거느린 유복한 가정의 가장이었지만 그가 다 죽고 떠난 호롤단신의 박복한 그런 신세로 전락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는 완전히 망한 것입니다. 그나마 멀쩡한 몸까지도 악창이 나서 만신창이가 되어져 도무지 이제 살아갈 어떤 소망이나 기대나 기쁨이 완전히 다 없게 되어진 재기불능의 폐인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나 그가 모든 것을 다 잃었고 남은 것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았지만, 그러나 그에게 남아있는 오직 한 가지, 그것 때문에 그의 인생이 완전 역전이 되어졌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나님에 대한 믿음, 신뢰였습니다. 여러분, 그가 볼 때는 보이는 모든 것 다 빼앗기고 엎드려지고 자빠지고 그렇게 재 가운데 기와짝으로 몸을 긁고 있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자가 되어졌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그의 가슴 깊은 곳으로부터 우러나오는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 그 신뢰만큼은 어떤 누구도 뺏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가 고백을 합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후일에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 신뢰를 놓지 않았습니다. 후일에 그가 이 땅에 서리라. 그날이 있다라는 것을 그는 믿고 붙잡고, 그래서 사고로 열 명의 자녀들이 다 죽었고 아내마저도 병든 자신을 떠났고 멀리서 온 세 친구마저 자신이 망한 그런 모습을 보면서 무시하고 업신여기고 등을 돌렸지만, 그러나 그에게 있어서 오직 하나님 한 분이면 좋겠습니다. 그분을 믿고 의지한 것입니다. 그, 그가 다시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날이 온 것입니다. 사탄이 그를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마구 놀아댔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언제까지나 떠나지 아니하고 그의 견고한 성읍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되어짐으로 그는 두 배의 복을 받고 어, 최고의 복된 인생을 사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욥의 위대한 그런 믿음도 어, 우리가 본받아야 되지만, 그럼 더 위대한 것은 그런 욥을, 욥에게 견고한 성읍이 되어주신 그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어린 요셉이 애굽에 팔려가는 그 억울함과 그 수치, 말할 수 없는 고통이 있었지만 그가 그날이 있음을 믿고 어, 끝까지 견딤으로 애굽의 총리가 되어줄 수 있었던 것, 그의 가슴에 신뢰할 만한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가 그 옥중에서 억울하게 붙잡혀 매맞고 갇혔음에도 불구하고 그 밤에 신나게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었던 것도 어떤 상황에서도 다 맡기고 의뢰할 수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 견고한 성읍이 되어주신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여기 보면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신다. 그러니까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라는 거, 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잠시 잠깐이 아니라 영원토록 흔들림 없이 그분을 믿고 따르는 것을 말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화장실 들어갈 때 마음과 급한 볼일 보고 나왔을 때 마음이 다르다고. 예. 그것은요, 견고한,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급할 때는 금식까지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곡하게 부르짖어 기도하지만 그 어려운 일이 다 지나고 나면요, 언제 그랬느냐 하는 식으로 자기 멋대로 사는 것, 심지가 견고한 성도의 모습은 아닌 것입니다. 사 절에 보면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는 것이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잠시 잠깐은 우리가 믿음 있는 척, 잘 믿는 것처럼 그렇게 할 수는 있어도 영원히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그분을 믿고 의지하는 것은 여러분 결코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 누구를 찾냐? 그러한 심지가 견고한 자를 찾으시고 그에게 영원한 반석이 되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영원한 반석이 되어 주시면요, 하나님은 한치의 오차도 없고 실수도 없이 우리의 발걸음을 그냥 어떤 깊은 수렁에 빠뜨리지 않도록 단단한 반석 위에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다. 여러분, 이 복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하나님이 지으신 견고한 구원의 성읍이 있어 너의 마음의 문들을 열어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하라는 것이 본문 이 절의 말씀이고, 삼 절의 말씀은 말씀드린 것처럼 심, 주께서 심지가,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신다라는 것이고, 사 절에서는 여호와는 영원히 신뢰하는 자들에게 영원한 반석이 되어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에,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을 신뢰하는 모든 인생을 붙잡아 주는 영원한 반석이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영원히 신뢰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결단코 놓지 아니하시고 영원한 반석이 되어 주신다. 왜 그런 선포를 하셨는가? 그것은요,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은 하나님이 지으신 견고한 성읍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제각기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경험, 뭐 자기의 그런 의와 자기의 열정을 가지고 공기로 세워 만든 높이 솟은 땅의 도서, 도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도성만 있으면 좋은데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자기들의 그런 능력과 의로서 높이 쌓은 땅의 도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언뜻 겉으로 보면요, 하나님의 도성, 도성은 이 땅에서 환난과 핍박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금방 망할 것 같은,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고요. 땅의 도성은요, 사람들의 열정으로 다 만들어 가기 때문에 뜨거운, 그래서 화려하고, 그래서 아주 좋아 보이고 계속해서 번창해 나갈 것 같은 그런 활기찬 그런 모습 때문에 우리가 유혹받기 쉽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도성을 안에서 믿음 생활 한다라는 것이 여러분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세상은 악한 그런 공중권세를 잡은 그런 영들이 많기 때문에 세상은 결코 우리가 거룩하고 정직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 도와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핍박하고 방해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말씀대로 정직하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 우리 마음대로 멋대로 살아갈 수가 없고요. 가려야 하는 것 많고 삼가야 할 것 많고 끊어내야 되고, 그래서 구별된, 그래서 좁기 좁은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너무나 가난하게 되어질 수밖에 없고요. 궁핍하게 되어지고 핍절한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요, 오 절에 보면은 이런 빈궁한 자와 궁핍한 자의 발이 그들을 밟을 역전의 날이 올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높은 데 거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고 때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하는데 하나님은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로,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또 하나님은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신다. 예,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믿는 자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의 영원한 반석이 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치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을 높이시고 대적하는 자들을 낮추시는 하나님이심을 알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마땅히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세상 것 가지고 그냥 싸우고 이런 게 아니라 세상에서 우리가 가난하게 멸시받는 자처럼, 천대받는 자처럼 세상 것에 대해서 우리가 미련하고 가난하고 낮은 자로 살게 되어질 때 하나님 보시기에 야, 참 너무 너무 불쌍하다, 긍휼한 그런 마음이 들게 우리가 살아간다면요, 그것은 성공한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신다면요, 여러분 안 되는 일이 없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발걸음을 세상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유혹과 허망한 수렁에 빠지지 않도록 반석이 되어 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붙들려 사는 축복의 지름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 그래서 그들이 높게 뭐 바벨탑처럼요, 그래서 쌓아 올린 이 땅의 도성에 사는 사람들 대부분은요 다 교만합니다. 거만하고 교활합니다. 자기들의 그런 능력, 자기들의 의를 최고로 알고 그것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그것으로 하늘 높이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여러분, 그것은 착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날이 있어 그날에 하나님이 참고 견디시다가 그러다 심판에 그것을 높이 들고 그들을 흩으시면요, 그들은요 쌓았던 그 모든 것 다 허망하게 무너져 내리는 가운데 멸망의 길, 허망한 인생이 되어질 뿐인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우리를 영원히 붙잡아 주실 분, 반석 되시는 예수님 뿐인 것입니다.
아멘.
이를 위해서 주님이 오셨고요.
그분은 구원의 성벽과 외벽을 삼으신 견고한 성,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유일한 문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 성의 머릿돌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 집을 반석이신 예수 위에 짓는 지혜로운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나이가라 폭포에서 어, 뱃놀이라며 어, 즐기던 두 사람이 갑자기 배가 뒤집어지는 바람에 이제 물에 휩쓸려 떠내려 어, 가게 되었습니다. 큰일 난 거죠. 근데 그때 마침 뗏목이 하나 왔고 또 어, 나뭇가지, 커다란 나뭇가지 그 가, 가 쪽에 밧줄이 하나 매달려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뗏목을 붙잡고 한 사람은 그 나무에 달려있는 밧줄을 잡았습니다. 어떻게 됐겠습니까? 뻔하죠? 뗏목을 붙잡은 사람은 뗏목과 함께 흘러대내라. 결국 그 폭포, 그 엄청난 낭떠러지 가운데 에, 결국 떨어져 죽음을 에, 당할 수밖에. 곤두박질친 인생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나 에, 나무에 매달린 그 밧줄을 붙잡은 사람은요, 그 밧줄을 붙잡고 어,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내 인생에 뗏목과 같이 그럴듯한 세상 것에 내 인생을 맡기는 어리석음이 없는가? 금방 불타 없어져 버릴 그 세상 것 때문에 나의 모든 것까지 다 걸면서까지 기뻐하고 슬퍼하고 그것이 인생이 다인 줄 알고 그렇게 허비된 인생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 오직 흔들림 없이 우리를 붙잡아줄 생명의 밧줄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을 여러분 아시고, 우리의 영원한 구원의 밧줄 구세주가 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말씀의 반석에 하루하루 집 짓고 사는 지혜로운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누림과 은혜가 오직 예수로 사시는 복된 믿음의 사람 여러분 모두 평생의 삶 가운데 늘 충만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 해주신 말씀 다시 한번 내 심령 가운데 곰곰이 생각하며 새기면서 어, 나는 정말 지금까지 무엇을 위해 살았고 무엇을 붙잡고 어, 살았는가. 어, 나는 정말 하나님 믿는 백성으로서 어떤 상황에서도 심지가 견고한 하나님의 신뢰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았는지, 나의 웃고 울고 기뻐하고 또 슬퍼했던 그것이 무엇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것이 흘러 떠내려가는 뗏목, 불타 없어질 그런 공력이, 헛된 공력이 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상급이 되줄 수 있는 내 믿음이 되게 해달라고 다시 한번 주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소중한